고마워. 근데 넌 누구니?
누구냐고?
다이아나, 나탈리잖아.
엄마 딸.
그래. 그리고 여기가 우리 집?
아니 여보, 기억이 전혀 안 나?
기억나야 되는 거지?
이 집의 모든 방, 지난 크리스마스 기억나? 정원의 장미꽃,
정말 내 집이 맞아.
바닥 벽들, 계단과 창문 기억 안 나?
기억하고파.
정원의 빨간 눈, 월튼가의 흰 집, 프랑스 여행 갔을 때 계속됐던 폭우,
내 첫걸음 처음 빠진 길 기억 안 나.
실은 전혀.
어떡해.
망각에 대한 노래, 과거와는 다른 노래, 잊어버린 것들, 사라져버린 시간, 잊혀짐에 대한 노래, 그 기억 사이로 빠져나간 것들, 망각에 대한 노래, 다시 이 아이 낳던 날 우렁찼던 구름,
우리 첫 만남 맥주 두 병에 기억 안 나.
또 15년 전인
미첼 박사가 기억을 좀 잃을 수 있다고 했어.
저기 매든 박사인데.
거봐, 내 말이.
다들 미쳤어. 정말 대단하지. 완전 백지야. 정말 하나도 모르니.
기억들은 숨어 있어 다 안 죽어. 망각에 대한 노래, 과거와는 다른 노래, 잊어버린 것들, 사라져버린 시간, 잊혀짐에 대한 노래, 그 기억 사이로 빠져나간 것들, 망각에 대한 노래.
망각에 대한 노래,
망각에 대한 노래
다시.
이 작품의 조명은 제가 처음 공연 몇 년 전에 올렸던 Spring Awakening이라는 작품의 조명 디자이너입니다. 그 조명 디자이너가 원래 설치 예술가예요. 원래 조명 디자이너로 늦깎이 데뷔한 사람인데, 그 사람은 다른 조명과 좀 달리 굉장히 일반적인 일상적으로 쓰는 미국에는 흔한 가정 전구들이거든요. 그런 전구들이나 우리나라도 화장실이나 인테리어 등 많이 있잖아요. 이 뒤에 있는 1000개가 넘는 그런 등들이 다 그런 건데, 그런 거를 일반적인 작품과 달리 천장에서 비치는 게 아니라 다 1층, 2층, 3층 구조 안에 매립을 했다는 거죠. 조명이 실은 무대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작품의 장면 장면, 엄마의 뇌 속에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정도의 그런 모든 거를 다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. 렌트를 연출했던 우리 연출자와 여기 조명, 무대 모두 다 걸출한 사람들인데, 그 사람들이 모두 다 장면 장면을 정성스럽게 한 땀 한 땀 구성을 하려고 애쓴 그런 게 역력히 느껴진다. 정말 조명이 무대를 비춤으로써 이 작품의 결을 살려주는 것에 백미라고 할 수 있는 작품이다. 여러분들께서 미니멀한 이 무대에서 이 미니멀한 조명으로 그런 걸 좀 느껴보시는, 호사죠. 깊이 관찰 좀 한번 해주세요. 두 번째 공연에서는요.
날 잘도 처분하셨군. 난 다시 무덤 안. 잘 모를 땐 전기로 싹 다 태우시나봐. 날 기억에서 지우다 다 날려버렸지. 뭘 잊고 뭐가 남았나 아무도 모를 일. 안정을 찾은 뇌파와 편안해진 머리, 현기증 두통 사라져 견딜만하지만 겨우 나 하나 죽인 게 의사님의 업적. 시들어버릴 기억, 곧 다가올 여진, 치료와 증상 중 뭐가 더 끔찍해.
다이아나, 여보, 당신 여기서 지금 이러고 있는 게 벌써 며칠째야.
뭔가가 빠졌어. 마치 나를 잡아당기고 있는 것 같아. 자꾸 눈앞에 아른거려.
가서 잡시다. 응? 돌아올 기억이면 결국 돌아오겠지.
죄송합니다. 숙제 때문에 나탈리한테 꼭 할 얘기가 있어서요. 늦은 건 압니다. 하지만 도통 연락을 받질 않아서. 저기 혹시 무슨 문제라도.
헨리?
네?
넌 꼭 누굴 닮은 것 같구나. 몇 살이니?
17살이요. 왜요?
나도 몰라. 나탈리는 방에 있을 거야.
날 잘도 처분하셨군. 흔적도 없지만 영혼을 태우다 남은 커다란 흉터들. 암세포는 잘랐지만 거길 안 채워놨어. 기억에선 지웠지만 아직 난 여기 있어. 제자를 찾은 거라고 믿고들 싶겠지. 심장이 튀어나와서 피 뿜지 않으니 악마를 몰아내고 찾은 잠깐의 휴식. 다 사라진 기억, 이제 시작된 여진. 아무 기억도 없으니 슬퍼할 일 있겠나.
아무 기억도 없으니.
꽉꽉 나오는 그 오버추어의 타이틀이 어둠입니다. 1막을 마무리하는 곡이 The Light in the Dark이죠. 어둠 속에 한 줄기 빛. 그리고 2막 전체를 가름하는 그 넘버의 타이틀은 말 그대로 빛입니다. 어둠에서 여명에 터서 밝은 빛으로 가는. 그런데 기가 막힌 일은 어둠과, 즉 서곡과 엔딩곡이 같은 곡입니다. 예, 대단하지 않습니까? 돌림 노래라는 느낌인데요. 우리 하루 24시간이 밤이 있고 낮이 있고 새벽이 있는 구분이 없잖아요. 쓱 흘러가다 보면은 이게 스르륵 되는 것처럼 이 드라마는 우리의 24시간을 이렇게 쓱 비춰줍니다. 아주 이런 그 면이 공연을 보시는 가장 재미있고 짜릿한 포인트이지 않나 싶어요.
초연 때 단 한 번 무대를 섰었는데요. 사실 연습을 그때는 제가 혼자 연습을 하고 바로 무대에 선 상황이었기 때문에 제 나름대로 대본을 가지고 악보를 가지고 공부하고 연구하고 다이애나에 대해서 그렇게 준비를 해서 한다고 했는데, 이번에 막상 이렇게 같이 상대 배우하고 또 같은 역할을 맡은 칼린 감독님하고 같이 굉장히 많은 얘기들과 또 서로 무대 위에서 부딪히면서 해보니까 정말 너무 다르죠. 사실 배우한테는 연습이라는 게 너무 중요한 과정이기 때문에 그때 전혀 느끼지 못했던 어떤 다이애나라는 인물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더 알게 됐고요.
야, 내일 무도회야. 괴롭혀서 미안. 같이 가.
꿈 좀 깨.
다시 시작하자.
그만해.
아니 왜 나 기다릴게.
괜한 힘 빼지 마.
거부하지 마, 날 받아줘.
야, 내 말 들어.
지켜줄게 널.
닥치고 좀 들어.
왜 날 안 받아줘?
널 보고 있으면 내가 보여 엉망인.
그래, 야, 새로 시작하자. 내일 8시에 여기서 같이 가. 싫다면 글쎄 보자.
너 참 질기다.
날 포기하지 마.
잘가 헨리.